광산 쪽으로 이제 광산.
어, 저쪽, 오케이. 야, 떴다. 여기 보이시죠? 뭐. 네, 요겁니다. 아, 올 수 있는 사람들 다 모여. 어, 지금 다 연락하세요. 자, 음식도 좀 먹고. 자, 시청자도 상관없어. 어차피 못 잡을 가능성이 큰데 쪽수로 한번 밀어붙이자. 자, 지, 지금 내가 보기엔 인원들 지금 얼마 안 나왔어. 다른 분들도 오고 계시죠?
어디 있어요? 타르보 여기.
어디 갔냐? 얘 자꾸 튀어.
여기 여기 물, 물쪽 물.
얘 있죠? 어. 자, 많이 모여야 돼. 지금 택도 없어. 자, 모이세요.
너무 없어요. 이거 못 잡아 다 죽어요 그냥.
지금 사람 너무 없어.
백, 한 구십 몇 명은 더 와야 돼요.
한 백 명 이상은 와야 돼. 지금 모기로. 자, 얼마나 모이는지 봅시다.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.
어.
지금 뭐 열, 열, 지금 몇 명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택도 없습니다. 어.
제이님 컴퓨터 그 타르보 죽으면 무조건 빨리
자, 방송 보시는 분들도 빨리빨리 모이시고 한 백 명은 와야 돼요. 지금 연합들이 시간이 늦어가지고,
연합들 오면은 가능할 텐데.
어, 연합들이 다 참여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.
아, 어그로 타르보한테 어그로 끌.
자, 광역 들어갑니다. 피하세요. 저 친구 광역이에요. 원킬랍니다. 조심하세요.
이거 어그로 끌고.
자, 너무 가까이 가면 공격받습니다. 조심하시고. 지금 인원 얼마나 되냐? 한 열 명 되는 것 같은데?
너무 모자란데요? 제이님. 아파 아파.
한 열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제이님 그 근처로 가지 마세요. 아파요.
나 지금 한 방 맞았는데 막 그렇게 아프진 않아. 피로도 때문에. 야, 한번 쳐보기라도 하자. 자, 둥그렇게 싸세요.
다 쳐요? 알겠어요.
잠깐, 어, 내가 먼저 치려고 그랬는데. 자, 한번 쳐보세요. 아플 겁니다, 근데. 자, 만 구천.
치라.
자, 치세요. 자, 원킬 나죠?
어, 무섭다.
초토화 될 것 같은데. 자, 돌면서 사람 살려주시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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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, 죽는다. 아, 죽어.
자, 옆에 살아계신 분들 바로바로 살려주시고. 자, 일단 시간대는 제가 알았습니다.
우리 연합분들 내일, 어, 타르보 회의 한번 해야 되겠네요. 한 이백 명 와야 될 것 같아.
제이님 사신 분 있는 거예요? 다 죽은 거 아니에요? 다 죽었는데.
어, 전멸인 것 같은데요? 어.
저,
자, 지금 전멸입니다. <laughs> 일단 시간대를 알아냈다는 게 중요한 거고, 아, 언제 나올 것 같았어. 어.
네, 느낌이 왔어요. 뭔가, 뭔가 나올 것 같아요.
아, 이거 한 내가 이백 명 모아볼게. 시청자까지 해가지고, 제이 연합들까지 해가지고, 한 이백 명 모은 다음에,
제이님, 그, 연합분들 지금 불러야 될 것 같은데, 국장님.
지금 못 보, 지금 시간대 아마 주무 계시, 주무시고 계신 분들이 더 많을 거야. 각, 어, 족장들한테 연락을 해서 최대한 새순과 에너지 음식 챙겨서, 어, 한 이백 명 시청자들까지 모여야지 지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
어, 그래도 못 잡을 수도 있어.
맞습니다.
원킬에 지금 다나가 떨어졌죠?
타르보가 세 번.
아이, 제길, 씨.